엄마, 아빠는 좀 어때? 추석 전에는 퇴원하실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어차피 집에 와도 자기가 혼자 걷질 못하는데 퇴원해봤자 뭐하니. 그냥 이번 달 말까지는 병원에서 푹 쉬는 게 나을 것 같아.
평생 사고 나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추석 일주일 앞두고 이럴 수가 있어. 상대방은 연락 왔어? 보험 처리 제대로 해주겠대?
우리 차는 가만히 있었는데 그쪽에서 와서 박은 거니까 보험은 다 해줘야지. 경찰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했어.
그럼 다행이고. 엄마는 괜찮아?
나도 처음엔 괜찮은 것 같아서 병원에 입원도 안 했었는데 아까 자고 일어났더니 몸 여기저기 안 아픈 곳이 없네. 이따가 병원 한번 가보려고.
그래, 교통사고는 좀 지나봐야 알아. 처음엔 괜찮은 것 같아도 몇 달 지나도록 계속 아픈 경우도 있대. 병원 가서 정밀검사 한번 받아보고 아프다 싶으면 엄마도 입원해. 그쪽 보험에 접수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진짜 그러던지 해야겠다. 허리가 너무 아프고 목이 잘 안 움직여.
갑자기 근육이 놀라서 그럴 수도 있어. 엄마도 그냥 입원해서 치료받아. 차도 없는데 물리치료 받으려고 왔다 갔다 하기 힘들잖아.
나까지 누워있으면 너희 아빠 간병은 누가 해주니? 집안일도 산더미처럼 쌓였고 추석인데 뭐라도 준비해야 할 거 아냐.
몸이 아픈데 무슨 추석 타령이야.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 엄마도 입원하면 내가 내려가서 봐줄게.
너는 너희 시댁 가야지. 여기로면 어떡해.
시댁은 나 없어도 어머님이랑 아가씨 있잖아. 여자가 둘이나 있는데 알아서 하라고 하면 돼. 엄마 아빠는 나 없으면 봐줄 사람도 없으니까 그냥 이번 추석 때는 친정 간다고 할게.
시댁 안 가고 친정으로 온다고 하면 너희 시부모가 좋아하겠니? 나는 내가 알아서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시댁으로 가.
아, 싫어. 결혼하고 지금까지 매번 명절마다 시댁에 먼저 가고 시키는 거 다 하고 살았어. 다른 이유도 아니고 엄마 아빠 아프다는데도 못 가게 하면 그게 가족이야? 공짜로 부려먹는 가정부 취급받는 거지. 아무튼 내일 일 끝나면 바로 엄마 집으로 갈 테니까. 엄마도 오늘 병원 가서 정밀검사 받고 어디 안 좋다고 하면 바로 입원해.
너 그러다가 진짜 큰일 나.
저는 결혼한 지 사 년 된 삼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지금까지 명절마다 시댁에 내려가서 전도 부치고 음식 준비도 다 하면서 지냈어요. 원래 한국 여자라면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니까 명절 스트레스는 조금 있어도 시댁에 가는 것에 대해 딱히 불만은 없었어요. 다만 한 가지 기분이 나쁜 건 저는 시댁에 가서 진심으로 어머님을 도와 일도 하고 며느리 노릇을 할 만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저희 친정 가는 걸 정말 싫어해서 명절날 차례를 다 지내고 정리정돈까지 다 끝낸 뒤로도 도무지 움직일 생각을 안 한다는 겁니다.
작년에는 너무 뭉기적거리다가 아예 점심까지 시댁에서 먹고 느지막이 출발했던 적도 있어요. 이 문제로 남편한테 화를 내보기도 했고 진지하게 이야기를 해본 적도 있지만 전혀 바뀌질 않았습니다. 여보, 나 이번 추석에는 어머님 댁 못 내려갈 것 같아.
뭐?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갑자기 왜?
아니, 어제 엄마 아빠 교통사고 났잖아. 처음엔 운전석에 있던 아빠만 많이 다친 줄 알았는데 아까 이야기 들어보니 엄마도 몸이 안 좋은가 봐. 아마 엄마까지 입원해야 될 것 같아.
그게 추석에 우리 집 내려가는 거랑 뭔 상관인데? 입원하시면 입원하시는 거지.
아빠만 입원하면 몰라도 엄마까지 같이 입원하면 좀 그렇잖아. 병원에서 수발 들 사람도 필요하고 엄마 집에 살림도 그냥 그대로 다 있다는데 며칠 동안 빈집으로 놔두면 어떡해?
장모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그걸 왜 너가 걱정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괜히 전부 치고 차례 준비하기 싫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내가 애야? 아무리 명절에 시댁 가는 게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해도 공사구별도 못하는 줄 알아?
그럼 됐네. 공사 구별할 줄 아니까. 추석에는 당연히 시댁 내려가서 차례 지낼 준비해야지.
아니, 내가 하는 말 못 들었어? 우리 엄마 아빠 둘 다 병원에 누워있는데 나보고 어머님 댁 가서 전이나 붙이고 있으라고?
그럼 그걸 너가 해야지 누가 해?
당신 말 진짜 이상하게 하네. 어머님도 있고 아가씨도 있잖아. 올해만 둘이서 하라고 해. 어차피 우리 결혼하기 전까지는 나 없이도 둘이서 잘만 했었잖아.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며느리가 있는데 왜 우리 엄마가 다 하냐? 너가 가서 힘든 일은 알아서 해야지. 어차피 장모님이랑 장인어른은 병원에 입원해 계시면 거기에서 다 알아서 해준다니까. 그걸 왜 너가 가서 쓸데없이 설치려고 해?
부모님이 두 분 모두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그런 말이 나와?
꼭 너가 간다고 해서 더 빨리 나으시는 것도 아니잖아. 그냥 너는 너 할 일을 해.
내가 할 일이 시댁 끌려가서 동그랑땡 붙이는 일이야?
그래, 그걸 하라고. 명절에 며느리들은 시댁에서 전부 치는 게 할 일이라니까. 장모님한테 가고 싶으면 다 끝나고 나서 가던가.
와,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너가 그동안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 잘 알겠다. 내가 너희 집안 조상들 밥 차려주는 사람이냐?
그럼 그것도 할 생각 없이 결혼했어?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인데 쓸데없이 기싸움하지 말자.
기싸움? 너는 이게 지금 내가 기싸움하려고 이러는 것 같아? 너네 집안 행사 있으면 우리 집에 무슨 일이 터져도 가면 안 되겠네?
그렇게 너 마음대로 하고 살 생각이었으면 애초에 결혼은 뭐하러 했어? 결혼하면 시댁에서 하는 일이 최우선이어야 하는 거 아니야? 너희 부모님 입원한 건 안타까운 일인데. 어차피 오늘 내일 하는 죽을 병 걸린 것도 아니고. 솔직히 교통사고 보상금 받으시려고 나이롱 입원하시는 거 아니야?
뭐? 보상금? 나이롱? 너는 우리 부모님이 겨우 그렇게밖에 안 보여?
솔직히 차 사고 난 사진 보니까 그렇게 많이 다치지도 않았을 것 같은데 적당히 하시라고 해.
요즘 합의금 그렇게 많이 안 줘. 내가 상대방 운전자였으면 진짜 억울할 것 같더라.
억울하긴 뭐가 억울해? 우리 아빠는 신호 대기하느라 가만히 있었는데 그걸 옆에 와서 처박은 거 아니야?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 나이가 몇인데 얼마나 다쳤을 줄 알고 너 마음대로 헛소리를 지껄여?
아니, 그러니까 적당히 하시라고. 장모님까지 입원하시고 그럴 이유 없잖아.
너 진짜 저질이구나. 됐어. 나 그냥 너네 집 안 가. 너 같은 자식이랑 결혼 생활 계속하고 싶지도 않고. 명절 따로 알아서 보내고 다음 주에 올라오면 이혼 도장 찍어. 소름 끼쳐서 한 집에서 같이 살고 싶지도 않다.
뭐? 이혼? 진짜 어이없네. 내가 틀린 말 했어? 너 맘대로 해봐. 나도 장인 장모가 보험 사기나 치는 인간들이라 쪽팔려서 못 살겠으니까.
진짜 웃긴 일이지만 남편이랑 이 문제 때문에 싸우고 이번 추석은 각자 알아서 보내기로 했습니다. 이번 추석 끝나면 그냥 서류에 도장 찍고 이혼하려고요. 저와 저희 부모님을 무시해도 정도가 있는데 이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제가 시댁에 가서 일해주는 걸 전혀 고맙게 생각도 안 하고 당연한 걸 넘어 무례하기까지 한 것 같아요. 더 늦기 전에 지금 결혼 생활을 끝내고 제 인생 헐값에 후려치는 일은 그만하려고요. 오빠, 우리 결혼식 이제 진짜 한 달도 안 남았다. 나 아직도 내가 유부녀가 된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
그러게, 나도 꿈만 같아. 우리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잖아. 원래 힘들게 결혼한 사람들이 더 오래 잘 산다고 하더라.
그래서 말인데, 오빠, 나 결혼식 올리기 전에 몇 가지 부탁할 게 있어.
부탁? 자기 부탁이라면 뭐든지 다 들어줘야지. 뭐, 갖고 싶은 거라도 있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요즘 회사 다니면서 생각해봤는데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일하다가는 우리가 아이 갖는 것이 힘들어질 거야. 결혼하면서부터 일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해?
일을 그만둔다고? 그래도 당분간은 맞벌이를 계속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우리가 당장 아이 낳을 것도 아닌데 돈을 조금이라도 더 모아두는 것이 낫잖아.
그렇긴 한데 오빠 월급에 비해 내가 버는 돈이 너무 적잖아. 나는 회사랑 잘 안 맞는 것 같고 일도 너무 힘들어. 집에서 살림하면서 아이 가질 준비를 하고 싶어서 그래.
그래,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결혼하고 나면 당분간 일 쉬면서 생각해봐.
진짜? 고마워, 오빠. 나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는데.
또 회사 그만두는 거 말고 또 뭐가 있어?
결혼하고 나면 돈 관리는 내가 하고 싶어. 원래 부부 사이에서 돈 관리는 여자가 하는 편이 낫대.
자기 지금까지 회사 생활 오 년이나 했는데 모아둔 돈도 별로 없잖아. 그냥 돈 관리는 내가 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뭐야, 오빠. 지금 나 못 믿는 거야? 살림할 때 여자가 남편한테 돈 받아서 하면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는 줄 알아? 다른 건 몰라도 돈 관리는 절대 양보 못해.
그래, 당신이 그러면 돈 관리 맡아서 해. 대신 정말 필요한 곳에 쓰고 돈 아끼고 저축 많이 해야 해. 우리 이번 신혼집 이 년 전세 끝나면 작은 평수라도 집을 사고 싶거든.
알겠어. 나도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오빠가 열심히 일해서 벌어오는 돈인데 내가 어떻게 함부로 쓸 수가 있겠어?
그래, 그럼 결혼하고 나면 자기한테 믿고 전부 맡길게. 저는 작년 가을에 결혼했고 아직 일 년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결혼과 동시에 오 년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을 하기 시작했고 집안의 모든 돈 관리는 전부 아내에게 맡겼어요. 사실 저희가 결혼하는 과정에서 많은 문제가 있었고 두 번이나 파혼할 뻔했었습니다. 양가 부모님들이 은근히 의견 충돌을 하기도 했고 특히 신혼집 구하는 것에 대해서는 너무 타협이 안 되니까 그때 한번 결혼을 없던 일로 하자고 한 적도 있었죠. 처가 쪽은 장인어른도 안 계시고 경제적으로 많이 쪼들리는 상황이라서 결혼할 때 어떤 도움을 받기도 힘들었지만 반면에 요구하는 것은 많았어요. 집은 몇 평 이상이고 반드시 아파트에서 시작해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제 아내가 위로 언니가 둘, 아래로 남동생이 하나 있기 때문에 형제들 사이에서 말도 많았고 아무튼 결혼 준비 자체가 수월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우여곡절을 다 겪고 어떻게든 결혼까지는 성공했는데 그게 제 불행의 시작이 될 줄은 그때는 정말 몰랐었죠. 여보, 다음 주가 우리 부모님 결혼 기념일인데 용돈 이십만 원만 보내드리면 안 될까? 그 전까지는 맨날 내가 챙겼었는데 그냥 넘어가기가 뭐해서.
또? 아니, 석 달 전에도 아버님 생신이라고 용돈 보내드렸잖아. 무슨 당신네 집에는 왜 이렇게 돈 들어갈 일이 많아?
매달 용돈 드리자는 것도 아니고 기념일에 한 번씩 챙기는 정도는 해야 하는 거지. 그때 우리 아빠 생신 때도 이십만 원 보내드리자고 했는데 당신이 안 된다고 해서 겨우 십만 원 보내드렸어. 이번에는 두 분 십만 원씩 쓰시게 이십만 원 보내드리자.
아, 진짜. 당신이 돈 벌어봐야 한 달에 얼마나 벌어온다고. 다음 달 당신 용돈에서 깔 테니까 그렇게 알아.
그래, 차라리 까랄까?
뭐야? 지금 나한테 짜증낸 거야? 나한테 돈 관리 다 맡기기로 했잖아. 그럼 내 말을 존중해줘야지.
내가 언제 짜증냈다고 그래? 그리고 돈 관리 당신이 다 알아서 하는 건 좋은데 어디에 어떻게 쓰고 있는지 내역은 내가 알 수 있어야지. 말 나온 김에 당신 통장 거래 내역 좀 보여줘.
뭐라고? 지금 날 못 믿어서 검사하겠다는 거야? 나 진짜 너무 어이없고 화나려고 해. 부부 사이에 이렇게 서로 못 믿고 살 거라면 그냥 차라리 이혼해.
무슨 통장 내역 좀 보여달라 했다고 이혼한다는 소리를 해. 뭔가 나한테 숨기는 게 있으니까 못 보여주는 거지?
당신 진짜 해도 너무한다. 나 오늘 집에 안 들어가. 친정 가서 잘 거야. 당분간 나한테 연락하지 마.
아, 진짜.
아내는 돈 이야기만 나오면 매우 신경질적으로 변해버렸고 저랑 더 이상 대화를 거부한 채 집을 나가버리기 일쑤였어요. 한번 아내가 처갓집으로 들어가 버리면 장모는 물론이고 다른 처형들이나 심지어 저보다 한참 어린 처남까지 연락이 와서 저보고 양보하고 싸우지 말라고 하더군요.
제부, 동생한테 이야기 다 들었어요. 부부끼리 그렇게 서로 못 믿어서 어떻게 살아요? 내 동생 정말 착한 애라서 작은 일에도 크게 상처받는단 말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우리 집안 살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하나도 몰라요. 그거 좀 같이 알자고 한 게 그렇게 잘못됐어요?
이후에 어쨌든 간에 무조건 제부가 잘못했다고 사과하세요. 남자가 쪼잔하게 돈 때문에 자기 아내 못 믿고 싸우면 되겠어요? 우리 엄마 아빠도 제부 때문에 화 많이 났어요.
일단 알겠습니다. 제가 이따 퇴근하고 장모님 댁 들러서 사과하고 데리고 갈게요.
그래요. 그래야 보기 좋지. 신혼인데 자꾸 싸우고 서로 감정 오래가서 좋을 게 없어요. 그리고 괜히 긁어 부스럼 만들지 말고 부부끼리 믿고 살아요. 내 동생이 얼마나 검소한 앤데 어련히 알아서 살림 잘하고 있겠죠.
네, 알겠습니다. 일단 처가 쪽 식구들이 뭐라고 할 때마다 대답은 알았다고 했지만 제 마음속에서 아내에 대한 의심과 불만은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하는 일은 기술직으로 현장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바쁜 달에는 일주일에 하루 쉬기 힘들 때도 많아요. 아침 일찍부터 오후에 일이 끝나는데 보통 잔업을 세 시간 여섯 시간씩 하는 경우도 있어서 집에 오면 파김치가 되어 돌아옵니다. 대신 그만큼 월급은 남들보다 많이 받는 편으로 잔업이 별로 없는 달에는 사백만 원대, 바쁘게 움직인 달에는 보통 육백에서 칠백만 원 이상을 세금 떼고 실수령으로 받고 있어요. 결혼 전 아내는 작은 중소기업에서 경리 일을 했었고 월급은 이백만 원 정도라고 들었습니다. 당장 아이 가질 것도 아닌 지금 상황에서 아내가 일을 그만둔다고 했을 때 이해가 안 갔지만 그것보다 더 이해가 안 가는 건 제 월급으로도 아내가 항상 돈 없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다는 점이에요. 맨날 돈 이야기만 하면 화부터 내고 자기는 돈 없어서 불행하다는 듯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돈이 더 필요하면 본인이 맞벌이를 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처가의 장인 장모도 모두 돈 버는 능력 없었고 평생 가난하게 살았으면서 왜 이렇게 돈에 집착하고 저한테 바가지를 긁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아이도 없이 둘이 사는데 생활비가 대체 얼마나 필요하길래 이런 건가? 저도 짜증이 나던 차에 어느 날 아내가 처가에서 자고 온다며 집을 비운 사이에 아내의 노트북으로 통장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충격으로 다가왔죠. 당신 이거 뭐야?
뭐야? 당신 내 통장 훔쳐봤어? 진짜 가지가지 한다.
이거 뭐냐고? 왜 돈이 이렇게 비어? 장모 계좌, 처형 계좌, 처남한테까지. 우리 아빠 생일에 이십만 원도 못 보내겠다 하고 이게 대체 무슨 일이냐고.
가족들이 돈 필요하다, 힘들다고 하는데 그럼 어떡해? 당신은 우리 가족은 가족도 아니야? 가족끼리 서로 힘들다고 하면 도우면서 사는 거지.
그럼 우리 가족은 당신한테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야? 너네 집에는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빌려주면서 우리 엄마한테 이십만 원 보내는 게 그렇게 아까웠니?
어떻게 나를 못 믿고 몰래 내 통장을 열어볼 생각을 해? 이거 범죄야. 나 당신이랑 못 살아.
그래, 나도 더 이상 너랑 못 살겠다. 이혼하자, 이혼해.
뭐? 진짜로 이혼할 생각인 거야?
그래, 당신도 걸핏하면 이혼하자고 하는데 나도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너네 집에 마음대로 빌려준 돈도 다시 돌려받을 거고 너랑도 이혼이야.
아니, 집이 어려우면 돈도 빌려주고 할 수도 있는 거지. 많이 버는 사람이 쪼잔하게 일억이야?
시끄럽고 나 내일 변호사 찾아갈 테니까 너도 알아서 짐 빼고 이혼 준비해.
야, 위자료나 톡톡히 준비해. 나도 그냥은 절대 안 나가.
제 결혼은 처음부터 완전히 망했습니다. 일 년이 채 안 되는 시간 동안 와이프는 처가 식구들에게 삼천만 원이 넘는 돈을 빼돌렸고 변호사에게 제발 그 돈 돌려받아 달라고 했지만 현실적으로 받기는 쉽지 않네요. 대신 이혼하는 과정에서 위자료나 재산분할은 해주지 않아도 될 것 같다고 해서 그쪽으로 진행하는 중입니다. 아내는 끝까지 본인은 잘못을 하나도 한 적 없다고 하는 중이고 이혼에 동의하지도 않아서 소송까지 가야 할 것 같아요. 한 번의 잘못된 결혼이 돈도 잃고 시간도 잃고 마음도 크게 다치게 되었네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결혼 이후 월급만 아내가 관리하고 그 전부터 갖고 있던 돈은 전부 제 통장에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피해 금액이 크진 않았습니다. 제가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기고 말지 못 믿을 사람을 믿었다가 이게 무슨 꼴인지 모르겠네요. 시간은 좀 더 걸릴지라도 이혼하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고 아내가 마음대로 빌려준 돈을 돌려받기는 힘들지만 더 이상의 피해를 막았다는 것을 위안으로 삼아야겠습니다. 앞으로 사람 함부로 믿지 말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